소금 볶기를 하고 있습니다. 소금을 약한 불에서 한 30분 정도 이렇게 저어주면서 볶으면은 NaCl 중에서 나트륨이 30% 있는데 거의 다 발효가 된다고 날아간다고 하죠. 그래서 이 다 볶고 난 후에 불을 꺼가지고 옆에 두면 너무너무 독해요. 그래서 바깥에 내놓고 창문 같은 거 다 닫아야 안으로 냄새가 들어오지 않습니다. 네, 지금 거의 색상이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염분만 있으니까 아주 인체에 좋은 소금이 되죠. 우리가 볶음 소금, 구운 소금 팔 때는 굉장히 비싸죠. 귀찮지만 손님들에게 좀 더 좋은 재료를 보답하고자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색상이 아주 이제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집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달걀을 삶아서 찍어 먹는다든지 음식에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